갈라진 마을 이야기. 어느 평화로운 곳에 마을이 있었다고 합니다. 어느 날 이 마을은 작물을 나누는 과정에서 갈등이 생기는데 각자 농사일한 만큼 가져가도록 하죠. 아니야! 그러면 아파서 일 못한 사람은 굶어야 되나요? 각자 농사일한 만큼 가져간 대신 마을에 모두 모은 다음 사람들 똑같이 나누자고요. 싫어요! 뭐? 싫어? 더 이상 이런 사람들과 같이 살 수 없어! 마을을 반으로 갈라서 각자 살도록 하죠. 그래, 좋아요! 며칠 후 중간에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진짜 마을에는 금이 가게 됐는데 일한 만큼 나누는 마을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 풍요로웠지만 사람들의 이용이 사라져서 안 되겠어! 전쟁으로 통일을 해야겠어! 알겠습니다! 이렇게 해서 핑키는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휴전선이 날아가 버리고 공격해야지! 으악! 불화살로 공격을 한 결국 공산주의 마을이 이기게 되는데 하하, 마을 전체가 다 내 거다. 여기선 뭐든 내 맘대로 해야 할걸? 강제, 강제 노역으로 인해 찢어지게 된 가난한 징징이들. 이들은 공산주의의 한계를 느끼고 결국 불만을 품고 마는데 더 이상 이렇게 있을 수가 없어요. 저희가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. 좋아요. 큰일 났습니다, 폐하. 지금 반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 뭐라고? 군사들 소집해 모조리 다 쓸어버려라. 네, 잠깐만. 생각해보니 자기 밭도 독재자한테 뺏기. 죽어라! 으악! 결국 김정은 같은 못된 독재자는 사망하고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답니다. 지금까지 스티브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